어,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. 오늘은 유월 구일 일요일이거든요. 오늘은 오이를 수확하려고 합니다. 일 차. 어, 오이를 정식한 지가 오월 삼일날 했거든요. 지금 어, 삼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어, 제가 한 열흘 전에 요소 비료를 일 차 어, 추비를 한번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쑥쑥 잘 자랐어요. 지금 오이 수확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조금 전에 어제 오늘 비가 왔기 때문에 어, 복합 비료로 이 차 추비를 했습니다. 중간중간에는 애호박이 두 그루가 심겨져 있어요. 그래서 어, 노란 호, 호박 꽃이 보이실 거예요. 아, 오이 예쁘죠? 오이. 제가 한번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쭉 컸어요. 한 일 미터 이상 컸어요. 쭉 오이가. 어, 오이 심고 첫 수확입니다. 그래도 요 많이 달렸네요. 역시 농사는 수확의 기쁨이 최고입니다. 아, 여기 또 있죠. 옆에 이 세 그루는 조선오이 같아요. 오이가 좀 틀리죠. 그리고 오이를 수확한 뒤에 어, 밑에 처진 잎을 한 두 장씩 잘라 줄 거예요. 여기도 오이 있죠? 이렇게 계속 오이가 달립니다. 이렇게 어, 이렇게 계속 달려요. 어, 꽃핀 게 보이시죠? 오이가 또 한 이, 삼 일 되면 또 많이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확한 오이입니다. 둘, 넷, 여섯 개. 어우, 큼직큼직합니다. 크죠? 일 차 오이를 여섯 개 수확했습니다. 또 내일하고 이틀 돼도 또 한 대여섯 개 딸 수 있거든요. 일단은 그 본잎이, 본잎 밑에 큰 걸 한 두 장씩 잘라 주겠습니다. 아, 안 자르면은 그 밑에 잎부터 흰 가루병이라든지 녹음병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두 개씩 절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잎이 많이 컸어요. 본잎은 잘라 주겠습니다. 잎이 이렇게 커요.
여기도 처진 잎은 잘라줘야 돼요. 지금 위에 잎만 해도 충분히 광합성이 되거든요. 그래서 밑에 색깔이 변했거나 또 비가 오면은 균이 들어갈 수 있는 잎은 먼저 잘라주겠습니다. 벌써 잎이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변하, 변하죠. 하얗게. 이거는 다 잘라줘야 됩니다. 음, 이렇게 오 잎을 많이 솎았습니다. 밑에가 통풍이 잘 되고 또 광합성이 잘 되도록 햇빛이 잘 투시가 되도록 어, 이렇게 해주셔야지 병충해가 확실히 덜하거든요. 예, 오늘은 오이와 함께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삼십육 일 만에 오이를 첫 수확을 했습니다. 역시 농사는 수확이 기쁨을 주네요. 어, 오늘 딴 오이를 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식감도 좋고 부드럽고 맛있네요. 음, 아, 이런 맛에 농사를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저녁에 맛있는 반찬으로 해 먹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